안녕하세요. 옴므앤팜므성형외과 원장 황규석입니다. 오늘도 질문이 있네요. 보니까 코 보형물이 움직일 수도 있나요? 이렇게 했는데, 근데 매번 이렇게 질문 받을 때 뭐뭐 할 수도 있나요? 그러면 뭐 세상에 아니라고 하는 사람이 어디서 질문을 이렇게 <laughs> 움직일 수도 있나요? 그렇게 물으면 네 라고 대답할 수밖에 없죠. 근데 사실은 별로 움직이지 않아요, 요새는. 특히 처음 수술 같은 경우는 거의 움직이지 않게, 거의가 아니라 저 이제 처음 수술하는 사람 환자분들은 전혀 움직이지 않게 수술이 가능합니다. 그러니까 뭐 움직이지 않게 해줘야죠. 예전에는 초창기 성형수술 때는 기술이 좀 부족해서 그때는 이제 피부 아래 그냥 쑥 넣으니까 움직이고 그랬는데, 그거는 좀 이제 쉽게 해서 훨씬 더 좋은 기술이 있는데 그 수술 잘 못해서 움직이는 거지, 그냥 움직일 일은 별로 없어요. 그런데 다만 저 같은 경우는 재수술이 많으니까 재수술 환자분들 보다 보면 여러 번 수술하면서요, 그 골막이라고 하는 보형물을 움직이지 않게 잡아주는 막이 있는데 그게 찢어진 경우가 많아요. 그럴 때는 사실은 어쩔 수 없어요. 그러면 좀 일부 움직이게 되고, 그런데 이제 그런 환자분이라고 하더라도 움직이지 않도록 하는 노하우가 있죠. 왜냐하면 사람의 코는 이렇게 3차원적이잖아. 입체적이기 때문에 그 입체에 맞춰서 정확하게 보형물을, 말 안장을 생각하면 돼요. 말 안장이 말 위에 올라가 있는데 뭘로 본드로 붙이거나 한 게 아니잖아요. 밑에 이제 이렇게 줄로 잡은 건 있지만 정확하게 입체적으로만 딱 맞아 들어가면 움직이지 않아요. 즉, 골막이 찢어졌다 하더라도 환자분의 코에 3차원적으로 정확하게 모양을 피팅을 정확하게 해서 넣어주면 거의 움직이지 않게 수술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좀 최악의 경우는 약간은 움직일 수는 있지만 그래도 최소로 움직이도록 수술을 해드릴 것이니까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